안 가. 청년 일로 와. 아니, 일로 와. 괜찮아. 올라와, 일로 와. 올라와. 아, 그래, 알았어. 자, 질서 좀 지켜주십시오. 예, 잠시 후에 차선 열 겁니다. 그러니까 뒤부터 좀 채워주세요. 뒤부터. 그리고 저 뒤쪽에 있는 차량들, 행사 차량 말고 일반적으로 세운 차량은 빨리 빼주세요. 저쪽 그 육교 뒤에 무대 뒤편에 있는 차량들은 빨리 빼줘야 됩니다. 견인 조치한다고 합니다. 견인한다고 하니까 뒤에 있는 차량들 빨리 빼세요. 자, 그 다음에 애국연사, 애국청년연사, 애국청년연사, 그게 좋겠다. 애국연사, 애국청년연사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안녕하세요.
마이크 대줘야 되죠. 할 때만.
저는 성남에서 온 30대 중학생 학부모입니다. 유튜브 그라운드 C 영상을 보고 왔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경제 대통령 박정희, 주권 대통령 윤석열. 많은 사람들의 목숨으로 지켜낸 우리나라, 이제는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교권을 무너뜨리고 동성애를 찬성하는 전교조는 해체되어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께서 전쟁 때 외쳤던 전진구 1사단 전진부대 군악대 제대한 신랑에 애국가 연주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애국가 바이올린 연주하고 저희 내려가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나라를 세워주시고 건국 대통령 이승만을 통해서 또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이 가난했던 나라가 잘 살게 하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추운 날씨에 나라를 사랑해서 아버지 방에 있는데 아버지 방에 있을 수가 없어서 다 이곳에 나와서 같이 나라를 사랑한다고 외치고 윤석열 대통령님 탄핵 무효를 외치고 민주당 해산을 외치고 저 헌법재판소 사법부의 양심은 어디 있는가 외치고 이렇게 저희가 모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